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뭐 아, 또 해야죠. 제 오늘의 첫 곡은 뭔가요?
아, 오늘의 첫 곡은, 첫 곡은 벌써부터 이 혀가 꼬이는데,
真夜中のジョーク, 한밤중의 농담.
네, 한밤중의 농담입니다.
농담.
그 마미야, 마미야 타카코라는 가수의 노래고요. 뭐 바로 듣나요? 어떻게 하나요?
네, 바로 한번 들어볼까요?
もうすぐ朝の中、近いわこの匂い、一人きりのドライブ、ほんの思いつき、真夜中のジョーク、早起きなら苦手だけど夜更かしなら気分次第、その気になれば走り続ける女なの。恋にしたって言えそうだけど、始まりはジョークのつもりだけ。対向車も人もいない、私だけが流れるまま。ドラマの場合、隣を見ると男なの。少しだけ会ったことのある渋い人、ひどいジョークね。
やめて。もうすぐ朝の中、近いわこの匂い、一人きりのドライブ、ほんの思いつき、真夜中のジョーク、うまくいけば海が見える、うまくいけば忘れられる。ジョークが過ぎて泣くこともある女なの。本気だって言えそうだけど走るのよ、こんな私のままで。
뭐 제목부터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센치라고 해야 될까? 뭐 멜랑콜리라고 해야 될까? 무슨 한밤중에 농담이라니. 그 악기들도 보면은 완전 그 재즈 구성이에요. 재즈 구성. 아, 브라스 소리도 너무 좋고. 근데 어, 특이하게 슬랩 베이스로 이제 약간 좀 신나는 느낌? 그 펑크, 재즈에서 파생된 펑크라는 장르의 약간 펑키하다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어, 그 느낌도 조금 잡혀 있고,
앨범 재킷을 한번 보여줄래요?
앨범 자켓이 또 이쁜데 이게 네, Love Trip이라는 앨범이고 이게 일 집이에요. 일 집. 일 집인데 이게 one and only, one and only. 그냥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났어. 가수가. 이 앨범이 유일한 그 작품 활동이고, 그 이후에 이분을 이제 만날 수가 없었어요. 모르겠어요. 뭐 논란도 없었는데 잠적을 했어. 그러니까 뭐 가수가 앨범 안 내면 그냥 없어지는 거잖아요, 사실. 방송 활동 안 하고. 뭐 이제 관계자들은 알겠죠. 뭐 작업했던 사람들은 뭐, 뭐 그랬겠지만, 어, 앨범 자체가 되게 그 완성도가 높아요. 요즘에는 음악을 이제 컴퓨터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이제 컴퓨터 음악보다는 그 아날로그 음악, 진짜 실제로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다 모아놓고 그걸 녹음하는 형식으로 음악을 만들었기 때문에 악기 연주자들이 되게 호화롭습니다. 이 앨범이. 이 일렉 기타를 연주하신 분이 시이나 카즈오라는 분이고, 키보드 연주하시는 분이 남바 히로유키라는 분이고, 베이스가 이제 나루세 요시히로, 뭐 이렇게 이제 그 크레딧이 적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사람은 남바 히로유키다. 남바 히로유키라는 사람이 어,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작곡가면서 이제 건반 연주자로 알려져 있죠. 초판은 팔십이 년도고, 어, 이게 이제 너무 이제 인기가 많고 여기에 이제 연주했던 연주자들도 되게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걸 이제 rework를 해요. 그래서 그걸 이제 reissue라고 하는데 음반계에서는 재발매를 합니다. 재발매. 이천십이 년에 한 번, 이천십사 년에 한 번. 이천십이 년에는 씨디로. 그때 당시에는 씨디가 없었어. 팔십이 년에는. 카세트 테이프랑 엘피만 나왔었던 앨범인데 이천십이 년에 이제 씨디로 reissue를 하고 이제 엘피까지 막 그 붐이 오니까 이천십사 년에는 아예 엘피를 reissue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천십사 년에 나온 엘피죠. 네.
이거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그럼?
아, 이거는 이제 그, 그 디스코그라는 이제, 어, 마켓이 있어요. 엘피 마켓이. 거기에서 보면은 이제 뭐 별의별 데서 다 팔아요. 뭐 초판은 가격이 열 배입니다. 열 배. 지금 이게, 어, reissue된 이 작품은 한 육십오 달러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럼
한 칠만 원 돈. 초판은, 어, 일본에서 오는 건데 칠만 팔천 엔입니다. 칠만 팔천 엔.
팔십만 원 정도?
팔십만 원.
살만하네요. 한 달 월세 안 내면.
아, 그쵸. 그 정도로 이제 소장 가치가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있다고 봅니다. 팔십만 원이면 꽤 낮은 가격에 책정되어 있지 않나, 이 앨범에 비해서는. 아, 지금 뭐 초판에 남한, 남한에서 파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사우스 코리아 천백 불에 팔고 있네요. 천백 불. 정신 나왔네.
추가적으로 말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한마디만 할게요. 그 디스코그라는 그 마켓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음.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그 아티스트의 대략적인 정보, 그리고 곡마다 누가 작곡했고 누가 편곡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덕후들이 이제 막 다 써놔요. 위키, 위키피디아 같은 거야, 약간. 그래서 어, 다 뭐 좀 영어로 검색을 하긴 해야 되지만 뭐 앨범 이름이랑 노래 제목 영어로 검색하는 거 어려운 일 아니니까 검색해서 찾아보면은 꽤 재밌습니다, 이게. 아, 그렇습니다. 이 말이 하고 싶었어요.
또 추천곡이 있겠죠? 이 연, 이 노래와 연관해서.
아, 그쵸. 어, 이 앨범에서 또 들어볼 만한 다른 곡, 전곡이 다 좋아요. 전곡이 다 좋고, 어, 여기에서 이제 그 다섯 번째 오 번 트랙에 보면 All or Nothing, 이 앨범 자체가 다 좀 재즈 기반이에요. 재즈 기반의 팝이라서 다 듣기가 너무 좋아요, 그냥. 그래서 이것도 재즈 기반의 팝이고, 어, 오늘 추천한 노래처럼 약간 좀 멜로우하고 좀 약간 서정적이고, 어, 또 뭐 한국 노래를 하나씩 추천하기로 했는데, 원래는 그 김현식 씨의 노래를 준비를 했었는데 급 바꿨습니다. 너무 그 악기 구성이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어쿠스틱이야. 피아노 한 대로 끌고 가는 그 김현식 씨 목소리 하나로 끌고 가는 건데, 그것보다는 좀 더 세련된 약간 도회적인 노래가 좋지 않을까 해서 그 많이들 알고 계시는 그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아, 임재범 씨의 일 집에 들어있는, 어, 명곡이죠, 명곡. 사실은 뭐 임재범 씨는 시나위라는 밴드에서 크게 라디오를 켜고를 부르면서 데뷔를 했죠. 그러니까 락보컬이에요, 사실은. 락보컬이고 그 뭐 약간 호랑이 창법 막 이러면서 막 그 많이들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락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고 밴드, 자기는 밴드의 그 아티스트다 뭐 이런 자존심이 되게 강했는데, 사실은 일 집을 내면서 발라드 가수로 전향이 됐죠. 발라드 가수로 전향이 되면서 어, 본인 자체는 이제 인기가 많아지고 훨씬 더 인기 많아지고, 락보다는 발라드 감성이니까 한국은.
그래서 훨씬 더 잘 풀렸지만 또 반면으로는 되게 자괴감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는 의리가 있고 밴드 하는 친구들이 있고 기타 치고 드럼 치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자기 혼자 이제 정장 빼입고 이제 머리 넘기고 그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제 발라드를 하는 가수가 됐다는 게 좀 약간 납득이 안 됐나 봐. 그런 것 치고는 꽤 오랫동안 <laughs> 발라드, 발라드 가수로서 활동을 했죠. 아주 인기도 많았고. 음, 이걸 작곡한 사람이 이제 심재홍 작곡가라는 사람인데, 심재홍 작곡가도 어, 유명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알만한 이제 노래들은 그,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조정현 씨의 어, 그런 노래, 원미연 누나의 이제 이별 여행, 이것도 심재홍 작곡가가 한 거고, 임재범 씨의 이제 사랑보다 깊은 상처, 뭐 너를 위해, 그리고 뭐 이 밤이 지나면 오늘 소개하는 거, 이것도 다 한 거고, 그리고 박효신 씨랑 작업을 많이 한 걸로 유명합니다. 좋은 사람, 뭐 그곳에 서서, 뭐 이런 거를 작곡한 사람으로 어, 유명한 사람이고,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예.
유바.
뭐 유바, 그 시티팝, 그 시바, <laughs> 시바.
お遊びで恋心まで売らないわよあなたに。恋愛は好きか嫌いかどちらかだけ、それが決まり。 All or nothing ご自由に All or nothing 割り切って物分かりのいい男、物分かりのいい女と言葉では言い切れるけど、すぐ心はジレンマ。複雑に強気と弱気、ネガとポジでクロスするAll or nothing 難しい。 All or nothing 切ないわ。あなたが好きどこかではあなたが好き影の恋がもっとあなたは上手の上手私の心そっと見透かして思わせぶりな態度で迫る困るじゃないのもう。電話での誘い方でも本気なのか I don't know。お酒でも飲んで乱れて探り合いの火花が飛ぶ。 All or nothing わからない。 All or nothing 尺だけどあなたが好きどこかではあなたが好き多分そう。 All or nothing 答えなら All or nothing 決まらない。あなたが好きどこかではあなたが好きどこかでは All or nothing 答えなら All or nothing 決まらない。あなたが好きどこかではあなたが好き多分そう。
바라보고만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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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랑스런 그대 눈가에 슬픈 한 줄기 눈물이 흘러 나의 마음을 아프게만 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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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슬픈 이별은 다가오지만 지난 추억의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사랑해. 이별이란 말은 하지마. 그대 사랑을 느끼고 싶어. 나는 아직도 하고픈 말 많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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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그댈 떠나보내야 해. 이 밤이 지나면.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